안녕하세요. 저희는
미스터T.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트롯 남친 황윤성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롯 챔피언 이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판트람 강태관이에요.
안녕하세요, 수수 김경민 황수예요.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안녕.
네, 드디어 저희 미스터T가 드디어 온라인 콘서트와 사인회를 1월 30, 31일에 FC 라이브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오후 7시부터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즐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자세한 내용은요 FC 라이브 플랫폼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꼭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는
미스터T
금방 만나요.
T요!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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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야, 같은 말 같은 소리 어떻게 같은 말 같은 소리 나가 얘는.
좀 무서웠어요. 질럿 같아서 질럿.
왜 같은 말 같은 소리? 스모 아니 스모?
그렇게 하면 되지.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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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꼭 와주세요.